둘러보세요.
아, 그분 너무 잘해요. 그리고 여기 친구. 아, 아니요, 아니요. 감독 너무 잘해요. 네.
Stanotte amore non ho più pensato a te.
학창시절부터 여리여리하고 꿈었던 신부의 든든한 머리가 되었던 신부 친구 이정은입니다.
Ho aperto gli occhi per guardare intorno a me.
반갑습니다.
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
네, 제가 결혼식 사회는 정말 처음 보는데요. 다소 떨리고 실수가 있더라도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ira il mondo, gira nello spazio senza fine, con gli amori appena nati, con gli amori già finiti, con la gioia e col dolore della gente come me.
지금부터 신랑 임태혁 군과 신부 이현아 양의 결혼식을 시작합니다. 자, 그럼 먼저 신랑 입장!
Oh, oh, soltanto adesso io ti guardo, nel tuo silenzio io mi perdo e sono niente accanto a te.
배우자에게 잘 부탁합니다. 라는 의미에서 진심을 담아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신랑 이 자리에 와주신 하객분들께 인사.
서로가 첫눈에 반해 사랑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사랑의 뒷면까지 사랑하는 방법을 알게 <laughs> 해주셨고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나아가 우리 <laughs> 앞에 있는 평생의 아름다움을 사랑하며 살아갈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늘과 다른 내일을 소중히 여기며 함께 사랑하고 흐린 날 뒤에 항상 맑은 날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며 흔들림 없이 당신 옆을 지키며 들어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서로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확실함에 서약합니다.
나 신랑 임태혁은 신부 이현아를 아내로 맞아 지금부터 죽는 날까지 믿음의 동반자로 거짓없이 사랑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늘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신부 나 이현아는 신랑 임태혁을 남편으로 맞아 같은 곳을 바라볼 수 있음에 늘 감사하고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하며 현명하고 사랑스러운 인생의 동반자로 평생을 함께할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근데 나는 그 중에 한 5년 정도는 기억이 안 나. 부모님들의 인연으로 우리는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친구로 살게 되어서 난 너의 첫인상이 어떤지, 너랑 어떻게 친하게 되었는지조차 모르기 때문에 내가 항상 너를 하늘이 맺어준 친구라고 표현했었던 것 혹시 기억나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같이 다니면서 같은 반이 되지 않아도 같이 노는 친구들이 달라져도 나에게 베스트 프렌드는 언제나 너였어. 학창 시절에는 다른 친구들에게는 안 그래도 나한테는 너의 솔직한 마음 다 털어내며 가끔은 툴툴거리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였는데 어느새 우리가 서운하다 말할 필요 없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어른이 되었나 보다 하고 느꼈었어. 그랬던 너가 이제 평생의 동반자와 함께 또 다른 새 시작을 하고자 이렇게 예쁜 부부의 모습으로 내 앞에 있는 걸 보니 내 마음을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다. 너와 같이 서 있는 태혁 오빠를 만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아무리 씩씩한 이현아라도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휘몰아쳤을 때 나는 너가 무너질까봐 많이 걱정했지만 그 순간 너 옆에 태혁 오빠가 있다는 사실에 또 정말 너가 가장 힘들 때 든든히 너 옆에 있어주는 그 한결같은 모습에 나조차 너무 위안이 되고 아, 이분이 너의 남편이 되시겠구나 느껴졌어. 결혼을 하면 그 누구보다 서로를 사랑해주고 위해야 하며 이 험난한 세상에서 서로의 편이 되어줘야 되는데 내가 보니 이미 안상형이어서 크게 걱정이 되지 않아. 이현아의 친구들을 대표해서 너의 신랑님께 한마디 하고 싶다. 태혁 오빠, <laughs> 아니 태혁 신랑님, 한없이 정도 많고 여리지만 예쁜 건 물론이고 살림도 잘하고 긍정적이고 밝고 마음까지 건강한 우리 현아 데려가는 거니까 앞으로도 변함없이 현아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현아 옆에 있어주고 사랑으로 넘치게 행복하게 해주세요. 또 어느 때에는 현아의 엄마, 또 어느 때에는 현아의 아빠처럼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게끔 현아의 든든한 가족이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 주실 거죠?
네!
마지막으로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랑 신부에게 다시 한번 결혼을 축하한다 전하고요. 내 가족이나 다름없는 현아야, 지금껏 그래왔던 것처럼 평생 너 옆에서 너의 인생을 지지했던 내가 있다는 것 잊지 말고 이제 지혜로운 아내로서의 삶도 내가 정말 많이 응원한다. 다시 한번 너의 새 시작을 축복하고 사랑해.
네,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이 느껴지는 축사였습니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 lie, I need you, baby, to. And long as love is alive, I thank God I'm alive.
나오실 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2부 첫 순서로 신부 이현아 양의 삼촌분께서 신랑 신부에게 전하는 축사가
하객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원하시면 얼굴 공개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신부 친구들 하면은 결혼 축하해 하고 환호성 한번 치는 겁니다. 자, 신부 친구들! 그 다음에 신랑 친구분들 가셨나요? 가셨나요? 예. 자, 그러면 신랑 친구분들! 오, 가셨나봐요. 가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자, 같이 하겠습니다. 가족들하고. 자, 신부 측 가족들!
자, 신랑 측 같이 하십시오. 신부분들하고. 신랑 측 가족분들. 오. 자, 다 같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신부인 이현아 양의 외삼촌입니다. 전 지금까지 이렇게 아름다운 결혼식을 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신랑 신부 두 사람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만 초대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마터면 저도 못 올 뻔했습니다. 제가 친구 결혼식 사회를 받다가 결혼식을 망친 적이 있는데 오늘은 조카 결혼식을 망칠까 걱정됩니다. 막상 축사 부탁을 받고 무엇을 얘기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신부에 대해 너무 아는 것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놀라웠습니다. 신부가 태어날 때부터 자주 보긴 봤는데 현아가 어떤 꿈을 가지고 있고 어떤 고민을 해왔고 어떤 친구를 사귀어 왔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저런 친구들을 사귀어. 한 가지 기억나는 것이 있다면 지금의 신랑을 만나기 전에 전 남친하고 헤어지고 저와 낮술을 먹으면서 한 놈을 씹어대면서 분노를 공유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 조카가 그렇게 욕을 잘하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신랑에 대해서는 더 모르겠습니다. 몇 번 춘천 저희 집에 놀러와서 자전거도 타고 술도 먹고 저희 집에서 자고 가기는 했는데 기억나는 것은 사실 현아하고 나이 차이가 8살이 아니고 11살 차이가 납니다. 라고 고백한 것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전 참 정직한 젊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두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축사는 하겠습니다. 오늘 두 사람에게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앞으로 더 행복할 거라고 기대하지만 더 행복한 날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결혼 생활은 참 어렵습니다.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신랑 신부에게 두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구태의연하지만 그래도 결혼식이니까 이렇게 사랑해라.
노무현 후보자는 아주 멋진 연설을 합니다. 경쟁자가 돌아가신 장인어른이 좌익활동을 했다고 비난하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내가 내 아내를 버려야 합니까? 아내를 버리면 대통령 자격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대통령 자격이 없습니까? 그럼 전 대통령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박수는 저한테 힘이 됩니다. 미스티라는 드라마에서 유명 앵커인 김남주가 골프스타와 불륜을 저질렀다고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죠. 남편인 지진희는 헤어지라는 어머니에게 모든 사람이 비난하고 욕해도 내가 그 여자 옆에 있을 겁니다. 그 여잔 제 아내입니다. 아주 멋지죠? 저도 신부 엄마인 제 누나한테 그런 말을 했죠. 정은이한테, 제 와이프입니다. 저기 있습니다. 시누이 노릇하지 마라. 내가 사랑하는 여자다. 라고 했더니 미친놈이라고. 저는 현아양은 신랑인 태혁군을 위해 지금처럼 계속 예뻤으면 좋겠습니다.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신랑을 위해 예쁘게 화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겨털도 제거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아양은 신랑을 위해 영양식 위주로 식단을 짰으면 좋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11살 차. 신랑과 저도 11살 차. 외삼촌이 아니라 형이라고 불러야겠습니다. 좀 있으면 갱년기입니다. 신부는 신랑의 건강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당부는 코로나가 끝나는 즉시 빚이라도 내서 세계 배낭여행을 떠나십시오. 젊었을 때 너무 아껴 쓰지 마세요. 여행 중에 어려움들이 많을 겁니다. 길을 헤매기도 하고 숙소를 잡지 못해 노숙을 하기도 하고 또 사막 한가운데서 쏟아지는 별을 바라보며 뜨거운 밤을 보내기도 할 겁니다. 그러한 추억들이 이 힘든 결혼 생활에 저는 행복해합니다. 지금 지탱하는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나중에는 하지 못합니다. 어쩌면 돈 되고 시간 되는데 같이 안 가고 싶어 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서로의 꿈에 대해 얘기하십시오. 부족한 제가 그래도 한 가지 잘하는 건 아직도 와이프의 꿈을 부추긴다는 거죠. 저도 많은 꿈을 꾸었지만 유일하게 이룬 꿈이 바로 제 아내와 결혼한 것입니다. 그리고 꿈도 꾸지 않았지만 로또 당첨과 같은 게 바로 제 아이입니다. 두 사람은 반드시 세계여행 후에 로또 당첨받길 바랍니다. 근데 후회할 수 모릅니다. 다시 한번 어려운 가운데 참석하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계신 두 분도 무척 기뻐할 겁니다. 오늘은 왠지 미친놈이라고 얘기했던 그 목소리가 그립네요. 여기 오신 하객 여러분 모두 축복받으시고 아름다운 오늘 밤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는 축사를 또 선사해주신 여사촌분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이 노래는 제가 1년 전에 현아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서 발표를 한 노래인데, 네. 이제 <laughs> 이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 노래.
어떻게 그랬지? 그때 그 우연들,
가볍게 박수 치면서 드릴까요?
완벽한 설렘, 지난 날의 너와 나. 사실은 그랬어. 널 마음속 하얀 빛을 숨겨 내 꿈에 넣고 그저 가끔 꺼내보려 했지. 내 마음 따스하게 감쌌던 어떤 순간의 햇살, 은빛으로 물든 물결을 따라 걷고 있어. 난 그래 사랑하고 있어. 꿈만 같은 날들의 사랑, 말로 하지 못한 내 맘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난 그랬어. 내 곁에 언제까지 널 머물게 하고 싶어. 작은 두려움은 숨겨왔지. 내 마음 따스하게 감싸안던 어떤 순간의 햇살 별빛으로 물든 물결을 따라 걷고 있어. 난 그래 사랑하고 있어. 꿈만 같은 날들의 사랑, 말로 하지 못한 내 마음 이렇게 노래가 되고 내 사랑 그대 함께 있어. 모든 날이 더 아름다운 꿈에 닿으며 늘 웃음 짓는 지금에 온 거야. 또 난 그대와 둘만의 바다로 가 함께할 내일에 너와 날 그릴 거야. 난 그래 사랑하고 있어. 꿈만 같은 날들의 사랑, 말로 하지 못한 내 맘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